일단 너무 한 3년 만에 복귀전이라서 너무 거리도 안 잡히고 그래서 좀 많이 고생했는데 뭐 어쨌든 이겨서 기분 좋습니다. 그냥 따로 없었고 저는 1라운드 끝내는 거였는데 이게 또 스파링 때랑 다르게 시합은 시합이네요. 거리가 좀 멀어지고 조명 있고 하니까 이게 조금 간결하게 때리기로 해놓고도 주먹이 자꾸 크게 나가고 힘이 너무 많이 실려가지고 안 맞고 이랬던 게 좀 컸던 것 같습니다. 아니 그거는 그냥 그 승부가 원래 원주랑 전주 팀들은 전주 군산 이쪽은 같이 이제 관장님들이 친하셔가지고 같이 운동도 합동훈련도 자주 하고 그래서 모르는 애가 아닌데 그냥 뭐 눈빛 정도로 그냥 그렇게 끝난 줄 알았는데 뭐 친구가 또 시합 데뷔전을 가다 보니까 자기 주문을 걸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좀 이제 저를 이제 좀 나쁜 사람이라 생각을 해야 자기가 이제 마인드적으로 편하니까 그런 식으로 한 것 같은데 저는 어찌 보면 아는 사람이 갑자기 그렇게 나오니까 저도 모르게 저도 너무 감정적으로 어제 진짜 기분이 나가고 한 거는 액션이 아니고 진짜 기분이 나빠서 저는 그랬던 겁니다. 아는 모르는 사이도 아닌데 그렇게 갑자기 밀치고 그런 하니까 갑자기 순간적으로 막 욱해가지고 때리면 안 되니까. 근데 진짜 순간적으로 너무 욱해가지고 막 때리는 동작이 나갈 뻔 해가지고 그래도 그러진 않아서 <laughs> 다행입니다. 끝나고 뭐 무례해서 죄송하다고 얘기하길래 알고 있다고 다 알고 있는 건데 좀 약간 액션으로 하는 사람들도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좀 이렇게 재밌게 하려고 이렇게 한번 하자 이렇게 했으면은 괜찮았을 텐데 진짜로 갑자기 아무 말도 없이 하다가 눈빛부터 그러길래 그냥 그거야 그럴 수 있는데 손을 대길래 순간적으로 너무 욱해가지고 그랬습니다. 3년 만에 복귀전이라서 너무 뭐 거리도 안 잡히고 뭐 그냥 뭐 약간 싸운다는 느낌으로 해서 뭐 이긴 것 같은데 부상도 이제 어느 정도 회복 다 됐고 하니까 이제 바로 다음 대회 때 또 바로 이제 이기고 있는 분들, 연승하고 있는 분들, 저쪽 위에 분들은 아직 뭐 안 될 것 같고 <laughs> 여기 조금 이제 중간 쪽 분들 뭐 한두 번 이기고 그래도 격투기 선수 생활하면서 저쪽 김수철 끝판왕까지는 아니더라도 그 밑에 뭐 양지용 선수랑 김현우 선수랑은 한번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? 격투기 선수인데. 근데 일단 그쪽으로 가는 과정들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냥 뭐 다짜고짜 무슨 뭐 하자고 하는 거는 말도 안 되고 뭐 중간 중간 투분들 뭐 한두 번 이기고 한번 도전할 수 있는 기회 얻을 수 있으면 얻고 싶습니다. 마지막 한마디만 더 해도 될까요? 그리고 우리 체육관 분들 되게 오늘 이제 멀리서 성인분들도 그렇고 뭐 애들도 그렇고 멀리서 많이 응원해 줬는데 기무라 걸렸을 때 진짜로 탭 칠까 이 생각도 잠깐 살짝 했었는데 저한테 배우고 있는 키즈부 애들은 관장님이 제일 강한 사람인 줄 아는데 제가 체육관 오픈하고 처음으로 이제 이 친구들이 왔는데 제가 막 포기할 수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열심히 했고, 제가 뭐 어떤 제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떤 분들에게는 뭐 또 안 좋은 사람이고 뭐 별로인 사람일 수 있겠지만 적어도 이제 체육관에서 저희한테 운동 배우시는 저희 키즈부, 그 다음에 성인부, 뭐 중학생, 고등학생 다 포함해서 그 사람들한테는 진짜로 좋은 뭐 어른이자 좋은 지도자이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